짠! 자, 여러분들이 가장 즐겨 입으실 만한 착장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청바지는 누구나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청바지에다가 그냥 무난한 흰 티, 그리고 좀 이건 추우니까 이 안에 사실 반팔이거든요. 그래서 좀 얇은, 굉장히 얇은 울 코트를 한번 제가 레이어드 해봤고요. 그리고 딱 체크 자켓을 딱 매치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여러분? 자, 레이어드의 멋도 살리고, 그리고 뭐? 보온성도 지키고 아주 훌륭한 룩으로 탄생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긴 코트 얇은 게 난 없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굳이 꼭 이런 코트를 입지 않으셔도 돼요. 안에 뭐 롱 가디건이나 아까 제가 입었던 뭐 이런 가죽 블라우스라든가 아니면 좀 넉넉한 사이즈의 셔츠 있잖아요. 뭐, 뭐 청 셔츠 아니면 뭐 흰 셔츠 아니면 뭐 다른 무늬에 또 패턴이 들어간 셔츠 뭐 이런 거랑 같이 레이어드를 하셔도 아주 무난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조금 길이가 좀 길면 좀 더 멋스러운 건 이렇게 겹겹이 레이어드한 느낌이 사니까 조금 롱한 jacket 있으면 롱한 것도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시면 아주 멋지게 연출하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긴 걸 한번 입어봤고요. 그다음에 가방은 뭘 매든 뭐 블랙, 뭐 레드, 뭐 뭘 매도 상관없어요. 뭐 그 에코백을 매셔도 상관없겠죠. 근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호보백을 한번 매봤어요. 뭐 이렇게 입고 저는 출근도 하고 놀러도 가고 데이트도 가고 그래요, 여러분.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다음 룩으로 짜잔 띵. 자, 여러분, 지금은 아까 입었던 청바지 벗고 지금 제가 숏 청바지로 숏 데님 팬츠로 갈아입었어요. 근데 그냥 입으면 좀 심심하니까 저는 이렇게 그물 망사 스타킹을 한번 신어봤어요. 물론 어, 망사 스타킹 난 부담스러우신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투명 스타킹 신으셔도 되고, 뭐 난 추위에 강해 하면 안 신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반투명 스타, 블랙 스타킹인가 뭐 그런 거 신으셔도 전혀 무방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저는 사실 원래 지금 제가 지금 되게 진한 다크 그레이 팬츠를 입었잖아요. 사실은 원래 그냥 그냥 데님 색깔, 청 색깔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그런 청 반바지를 입고 싶었는데 지금 찾으려니까 안 보여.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걸 입었는데, 만약에 이 색깔의 데님 반지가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사람들 가장 즐겨 입으시는 그냥 청 색깔의 청 데님 쇼츠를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 뭐 물론 거기에다가도 그물 스타킹은 옵션이고, 그리고 저 같으면은 만약에 그 팬츠가 있다, 지금 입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그물 스타킹을 신었다 하면 나는 흰색 부츠를 신을 거야. 여러분 또 아시죠? 지난 겨울부터 흰 부츠가 엄청 강세인 거. 그래서, 그래서 또 그렇게 해서 이 매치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은데 흰 부츠도 또 이 집에 없네. 또 다른 집에 있네. 아, 제가 좀 사정상 이쪽 집 저쪽 집 왔다 갔다 하면서 살거든요. 지금 없는 게 맞네. 그래서 아쉽다는 거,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있다는 거, 그 정도는 뭐 믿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나는 뭐 이 색 팬츠가 없어 사야 돼? 전혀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 그리고 뭐 그냥 가볍게 경쾌하게 경쾌하게 입었으니까 가방은 그냥 이런 식으로 경쾌한 뭐 색? 뭐라고 하는 거지? 백팩을 <laughs> 한번 살짝 둘러봤어요. 자, 그러면 빨리 날씨가 좀 더워졌으면 좋겠다. 그쵸? <laughs> 다음 착장! 자, 이번 시즌에 또 핫 아이템이죠. 바로 뭐냐? 이 데님이에요. 이 데님이 올 봄에 정말 강세인데, 특히 데님은 뭐 항상 강세였긴 했지만 올해는 그동안 약간 주춤했던 데님 스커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떤 기장이냐? 이런 미니 기장이 아닌 제가 지금 입고, 입고 있는 것처럼 약간 롱한, 약간 무릎 밑에 기장으로 이러한 이 정도의 기장감이 있는 이 데님 스커트가 다시 유행에 돌아왔어요. 자, 이런 핫한 아이템과도 완전 어때요? 찰떡입니다, 여러분. 찰떡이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시즌에는 예전에 묵혀뒀던 청 스커트를 다시 내놓아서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약간 심심한 거 싫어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섹, 섹시해 보이려고 약간 이런 망사 스타킹 한번 신어봤고요. 근데 너무 섹시해 보이면 곤란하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워커를 한번 신어서 굉장히 펑키한 느낌을 줘봤어요. 근데 무슨 슈즈는 근데 상관없어. 슈즈는 스니커즈를 신어도 상관이 없고요. 뭐 뭘 신어도 오케이라는 거. 여러분, 제가 슈즈를 바꿔 신어봤어요. 자, 요즘 작년에 이어서 보테가에서 이렇게 앞이 약간 스퀘어 모양의 슈즈가 많이 나오는데, 이 보테가 베네타뿐만 아니라 많은 브랜드에서 이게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런 요즘 핫한 트렌드니까 한번 슈즈를 이런 모양의 슈즈를 한번 신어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신어도 나쁘지 않죠? 짠! 자, 이번 룩은 약간 커리어 우먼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제가 지금까지 너무 펑키하고 캐주얼한 걸 좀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는 뭐 약간 정장 느낌, 뭐 세미 캐주얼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룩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이번 시즌에 또 여러분, 또 작년부터 엄청 유행이긴 한데 이런 통 넓은 바지, 이렇게 폴록폴록하는 이런 통 넓은 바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또 그런 유행 아이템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자, 이렇게 일명 배바지 이런 거, 이런 거 다리 엄청 길어 보이는 것도 아시죠? 키장녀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뭐 가방은 이렇게 뭐 큼직한 사이즈를 매셔도 상관없고 뭐 작은 사이즈를 드셔도 상관없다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캐리어 우먼 느낌을 한번 살짝 내보았어요, 여러분. 자, 그럼 다음. 아, 여러분, 제가 아까 하얀색 스니커즈 컨버스랑 신으면 더 예쁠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혹시 그걸 대체할 만한 아이템이 있을까 하고 신발장을 봤더니 이렇게 흰 운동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흰 운동화를 한번 다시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계속 이 체크 자켓 안에만 이렇게 뭔가 겹쳐있는 레이어드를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뭔가 좀 새로운 레이어드를 보여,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번에는 체크 자켓 위에다가 이렇게 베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근데 물론 이게 사실 쉽지 않아. 왜냐면 이게 퍼프 자켓이잖아요. 그러니까 어깨뽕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사실 이 위에 뭔가 뭐 코트라든가 이런 또 다른 자켓을 걸치기 솔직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묵직한, 묵직한, 음, 묵직한 가죽 jacket, 가죽 베스트를 한번 매치해봤어요. 뭐 나쁘지 않죠? 좀 과한가? <laughs> 아무튼 이건 내 스타일. 다음, 올해 유행 아이템 중에 하나죠. 바로 이 버뮤다 팬츠인데요. 약간 무릎 정도 기장의 팬츠로 약간 이렇게 제가 입은 것처럼 일자 핏, 일자 핏도 있을 수가 있겠고, 이렇게 약간 퍼지는 스타일의 버뮤다 팬츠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떤 핏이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찰떡이라는 거, 완전 잘 어울린다는 거, 컬러도 상관이 없어요. 뭐 제가 입은 이런 뉴트럴 계열의 색깔도 굉장히 괜-, 잘 어울릴 것 같고, 뭐 블랙 아니면 뭐 그레이 아니면 뭐 브라운 계열 뭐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데님은 완전 찰떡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해서 멋스럽게 우리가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가방은 그냥 너무 번잡하지 않게 블랙으로 심플하게 딱 하면은 캐주얼하면서 음, 어디든 나갈 수 있는 이지 패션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엔 제가 완벽한, 완벽한 뉴트럴 패션으로 한번 변신을 해봤어요. 어차피 이 퍼프 소매 자체가 요즘 한참 유행인 레트로 칠십, 팔십 년대 풍에서 지금 이게 지금 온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아, 그럴 바엔 차라리 완벽한 그 시대 풍으로 옷을 한번 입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이번에 코디를 했는데요. 그래서 약간 이 컬러 팬츠도 굉장히 빈티지한 완벽한 그런 완전 새빨간 레드색이 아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팥죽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컬러 팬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해봤어요. 자, 그랬더니 완전 분위기가 완전 칠십, 팔십 년대에서 제가 뿅 하고 나타난 사람 같죠? <laughs> 근데 전 여기서 좀 심심해. 좀 이거 좀 뭔가 좀 밋밋해. 그래서 저는 뭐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액세서리를 하나 추가하려고 해요. 바로 요즘 많이들 쓰시는 안경인데 일병 고시생 안경. 자, 요거를 딱 매칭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말 완벽한, 완벽한 레트로풍의 패션이 완성이 됐죠? 자, 그래서 여기다 저는 가방은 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의상과 이렇게 컬러도 약간 통일시키면서 예전에 많이 매셨던 스타일이죠. 이런 호보백. 그래서 호보백을 매치를 해봤고요. 슈즈는, 슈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굉장히 심플한 단어인데 이 신발도 굉장히 약간 예전부터 많이 입어 신었던 그런 스타일의 슈즈죠. 자, 근데 여기에다가 이런 단화나 구두 계열이 아니라 그냥 스니커즈를 매칭하셔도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야? 저는 한번 뉴트럴풍으로 한번 패션을 완벽해, 완벽하게 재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여러분, 제가 아까 요즘 통넓은 바지가 유행이 다시 돌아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청바지 버전, 나풀 바지, 청바지 나풀 바지를 준비했어요. 이것도 통이 굉장히 넓어요. 사실 한동안 우리가 찌청을 또 잘 안 입었어. 근데 이제 이번에 또 찌청이 유행이 왔어. 그래서 이렇게 슬릿이 섹시하게 들어간 바지를 한번 스니커즈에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지금 콤비네이션이에요. 제가 평소에도 이 청청 이런 코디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청남방에 청바지에 흰 티에 jacket에 가방에 굉장히 무난한 아이템으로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연출을 했다는 거 여러분 집에 아마 다 있으실 거예요. 청바지도 있고 청, 청남방도 있고 흰 티도 있고 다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무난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여기에다가 jacket 하나만 탁 입으면 끝난다는 거. 자, 여러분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착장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사실 이게 마지막 착장인데 사실은 더 무궁무진해. 하려면 더 할 수도 있어. 그치만 그러다가는 내가 업로드를 언제 시킬지 모르겠다는 거. <laughs> 그러니까 적당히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서 착장은 이제 여기까지만 딱 하는 걸로 해서 제가 지금 몇 가지 착장을 했는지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퍼프가 강하고 이런 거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고 저걸 어떻게 입고 다닐지 어떻게 코디를 해야지 입을, 돼야 될까 막연한 약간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렇게 입으면 정말 그렇게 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뻥이 한껏 들어간 <laughs> 자, 초유행 아이템인 자, 이렇게 체크 자켓 뽕 퍼프 체크 자켓을 또 멋을 낼 수 있겠구나 라고 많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올 봄에 아무래도 이 jacket 하나면 올 봄 나지 않을까. 지금부터 뭐 오월까지 무난하게, 한 오월은 덥나? 아무튼 한 오월 한 중순까지는 무난하게 이 jacket 하나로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제 동영상을 보시고 어, 좀 하네! <laughs> 어, 괜찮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 다음에 뭐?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람 해주시면 사랑하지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어요. 인스타그램 뭐 이 공단언니 사생활이 좀 더 궁금한데 하시는 분들은 제 인스타, 인스타그램도 방문하시면은 재밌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는 뭘로 만나야 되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아, 일단 가죽 아이템. 가죽 아이템으로 갈게요. 간절기에 가장 좋은 아이템이 가죽이거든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가죽 jacket이 될지 아니면 뭐 가죽 블라우스가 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죽으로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바이! 뿅!